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라는 단서가 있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이때 에프 프라임 일은 삼이라는 값도 하나 더 줬을 때 에프 이의 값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차 함수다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놓을 거고요. 요 등식을 이용할 건데 도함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미분도 합니다. 에프 프라임 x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b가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여기 미분계수 하나가 주어져 있잖아요. 여기 아래에 있는 식에 일을 대입하면 삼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식을 하나 바로 만들어 볼게요. 얘는 이에이 플러스 b, 이 값이 삼이랑 같다는 거고, 이제 여기 있는 등식에 대입해서 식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x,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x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b, 거기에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x제곱 플러스 삼과 같아요. 얘네를 전개 정리를 할 건데 요 등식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고 있기 때문에 항등식이 되죠. 항등식이란 얘기는 좌변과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면 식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 돼요. 전개 정리를 먼저 하게 되면 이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씨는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 되고요. 얘네 둘은 없어지죠. 그리고 또 정리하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씨죠. 씨는 엑스제곱 플러스 삼이 됩니다. 자, 그럼 계수 비교를 했을 때 엑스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여기는 a고 여기는 일이 있어요. 그럼 벌써 a는 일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요. C는 이렇게 마이너스 씨와 삼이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제 a만 찾으면 되는데 아까 만들어 놓은 요 식이 있습니다. a가 일이면 여기서 b는 일이 되겠죠. 그럼 요 상태에서 우리는 에프 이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얘를 이제 완성시켜 볼게요. 이렇게 있으면 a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대로 이렇게 되고 b도 일이죠. 얘 이렇게 될 거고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 자리에 삼을 집어넣어 준 다음에 이제 내가 필요한 에프 이 값을 구해보면 여기 이를 대입하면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정답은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